오 분 패턴 영어 시작할게요.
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패턴은 우리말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기꺼이 그 일을 하겠습니다. 자, 이런 표현입니다. 제가 기꺼이 당신을 도와드릴게요.
기꺼이?
그렇죠? 제가 기꺼이 아, 즐거운 마음으로 그곳에 가겠습니다.
<laughs> 네.
아, 아, 제가 기꺼이 책임을 지겠습니다. 자, 제가 기꺼이 이것을, 이, 가, 이 물건의 값을 지불하겠습니다. 공통점이 뭐죠? 기꺼이 뭐 뭐 하겠다 이런 겁니다. 그죠? 기꺼이 뭐 뭐 뭐.
기꺼이 뭐뭐 하, 이걸 좀 우리가 말할 때 쓰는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아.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의무적으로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자발적으로 기꺼이 할게 뭐 이런 거죠.
기꺼이. 제가, 네. 기꺼이. <laughs> 음.
<laughs> 아, 기꺼이 뭐뭐 하겠다. 내가 능동적으로 하겠다.
네.
이거죠. 상대방, 상대방이 기분 좋게 해주는 말이죠. 그죠?
네.
이 표현이 이제 be willing to 동사 뭐뭐 패턴입니다. be willing to, to 동사 뭐뭐.
Be willing to. 네.
자, 그러니까 어, 패턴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위에 이제 주어를 I를 붙여 보겠습니다. 이제 I am willing to 동사 뭐뭐 패턴입니다.
네.
그러니까 apostrophe 붙여서 I'm으로 하겠습니다. I'm, I'm willing to 동사 뭐뭐 패턴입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기꺼이 뭐뭐 하겠습니다. 이런, 아, 동사, 그죠?
뭐뭐가 동사 다 넣는 거죠. 네.
I'm willing to 동사라는 말이고 to 동사라는 건 to 부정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to가 전치사 to가 아니고 전치사면 뒤에 명사류가 와야 된다는 거 아시죠? 그죠? 근데 뒤에 동사가 온다는 건 to 부정사라는 거고 I'm willing to 동사 뭐뭐 해서 제가 기꺼이 뭐뭐 하겠습니다. 이런 패턴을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을 들어서 설명해 보죠. 그죠? 제가 기꺼이 그 일을 하겠습니다. 제가 그 기꺼이 그, 어, 자, 하다라는 동사가 do.
하다. 하다. Do.
자, to, 그렇죠.
I'm willing to do that.
I'm willing to do that. 자, 이러면 제가 기꺼이 그것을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기꺼이 당신을 도와드릴게요.
돕다, help.
그렇죠?
I'm willing to help you.
그렇죠. 그렇죠. 자, 제가 기꺼이 그곳에 가겠습니다. 제가 기꺼이 그, 그곳에 가겠습니다.
가다, go.
Go. 어.
I'm willing to go there.
There. 그죠?
네.
어. 자, 책임 이러면 책임을 지다 이럴 때 보통 책임을 responsibility 합니다.
네.
responsibility. 책임을 지다 이러면 take라는 동사를 써요. take. 예, take 뭐, 그죠?
Take a responsibility.
take 동사 자주 쓰이는데, 자, 제가 기꺼이 책임을 지겠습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럼 take 동사를 넣어서 I'm willing to take responsibility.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자, 어디 가서 이제 물건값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전부 다 빼는 거야.
<laughs> 네.
어?
네.
<laughs> 제가 기꺼이, 자, 이걸 계산하겠습니다.
음, 계산하다 pay 라는 말을 쓰죠.
자, 그렇죠. pay라는, 어, 어.
pay 라는 동사를 써서 I'm willing to pay
그러니까 이거, to pay. 자, 이것을 위해 계산하겠다.
for this.
어, I'm willing to pay for this. 이러면 이것을 위해 제가 기꺼이 지불하겠습니다. 제가 기꺼이 뭐 그 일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가장 시도하다라는 개념이에요.
아, 해보다.
해보다. 아, 그렇죠.
해보다라는 말이 시도 한번 해볼게. 이 말이잖아요.
try, try 라고 쓰죠.
네.
그죠?
네.
아, 자, 제가 기꺼이 그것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죠.
아, I'm willing to try it.
I'm willing to. 그렇죠. Try it, try that.
Try that. 네.
뭐 다 됩니다. 그죠? I'm willing to 동사 뭐뭐 패턴이고, 이제 동사 뒤쪽으로 오는 걸 계속 바꿔주면 또 계속 이렇게 패턴, 문장 형태가 성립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동사를 많이 익혀두면 좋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패턴 하나 알면 동사 제가 여러분들이 아는 개수만큼 문장이 계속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죠? 어. 자, 오늘 배운 패턴이 I'm willing to 동사 뭐뭐 패턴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